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이렇게 영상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오늘 날짜로 붕괴 스타레일 삼 점 칠 버전 혼돈의 기억이 새롭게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 삼 점 칠 버전 혼돈의 기억을 플레이를 하고 느꼈던 후기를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녹화를 틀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일단 먼저 간단하게 기억의 와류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억의 와류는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있는 속성 추천에 있는 약점들을 위주로 파티를 꾸려갔을 때 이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억의 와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점에 대응하는 보스를 혹은 정예 몬스터를 공격을 했을 때 기억 단수가 일 단씩 올라가고, 이제 라운드가 시작할 때마다 단수에 따라서 확정 랜덤 피해를 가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 있는 속성 추천에 맞춰가지고 될 수 있으면 파티를 꾸려서 들고 가라 라고 이제 설명이 되어 있는 그런 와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류 자체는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는 간단한 와류고요. 이번 혼돈의 기억 삼 점 칠 버전 혼돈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제일 특이한 점이 요 스텔라론 헌터 샘이라는 보스가 오랜만에 출근을 했다는 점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보스 몬스터 같은 경우는 제 기억상 이 점 영 버전 혼돈의 기억에서 딱 한 번 십이 층에 출근한 이후로 한 번도 십이 층에 올라온 적이 없습니다. 십 층, 십일 층에서는 이제 샘이 몇 번 왔다 갔다 한 적은 있지만 십이 층은 이 점 영 버전 이후로 처음입니다. 오랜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점 영 때 혼돈에서 십이 층 샘이 한 번 등장을 했고, 이번 삼 점 칠 버전 혼돈에서 샘이 오랜만에 십이 층에 들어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샘이라는 보스를 왜 굳이 이 시점에 와서 혼돈에 배치를 했는가 가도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 샘이라는 보스 몬스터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전체적으로 엠포리어스 캐릭터들을 하드 카운터 칠 수 있는 그런 기믹을 가지고 있는 보스 몬스터라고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기믹 자체는 이제 상세하게 이제 전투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단 간략하게 두 가지 기믹이 엠포리어스 캐릭터들 하드 카운터라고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이 샘이라는 보스 몬스터는 아군의 치유량을 감소시키는 기믹을 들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체퍼 딜러들, 마이데이, 뭐 카스토리스 이런 그 체퍼 딜러들 입장에서는, 체퍼 자해 딜러들 입장에서는 약간의 demerit를 가할 수 있는 그런 보스 몬스터고요. 두 번째로 이 샘이라는 몬스터는 기믹을 해제하기 위해서는 스킬 포인트를 소모해서 샘을 공격을 했을 때 기믹을 해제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는데, 엠포리어스 캐릭터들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은 스킬 포인트를 소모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고 가실 수 있습니다.
아낙사나 히실랜스를 제외하고는 다른 엠포리어스 딜러 캐릭터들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스킬 포인트를 잘 소모하지 않아요. 아글라이아는 평타로 들고 가고요. 마이데이도 강화전스가 스킬 포인트를 소모하지 않고 자해로 들어갑니다. 에버나이트나 카스토리스 같은 경우도 체력을 대신 스킬 포인트 대신 소모를 하기 때문에 스킬 포인트를 소모하지 않고, 파이논도 변신 후 강화 전투 스킬 메테오 같은 경우는 스킬 포인트를 소모하지 않습니다. 키레네도 강화 평타 위주로 플레이가 되는 캐릭터다 보니까 스킬 포인트를 소모하고 공격하는 그런 캐릭터가 아니고요. 이렇듯 전체적으로 딜러들 위주로 쭉 봤을 때 엠포리어스 캐릭터들은 아낙사하고 히실랜스를 제외하고는 스킬 포인트를 소모해서 적을 공격하는 기믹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을 감안을 하면은 이 시점에서 이 스텔라룬 헌터 샘이라는 보스를 이번 삼 점 칠 버전 혼돈에 배치를 했다라는 것은 앞으로 엠포리어스 캐릭터들을 이제 카운터 칠 때 최초 연습용으로 갖다 둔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샘이 엠포리어스 캐릭터들 전체적으로 카운터를 칠 수 있는 그런 보스 몬스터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삼 점 팔 버전, 사 점 영 버전 앞으로 계속해서 혼돈이 열렸을 때 엠포리어스 캐릭터들은 이런 식으로 고로시가 들어갈 거다라고 임시적으로 알려주는 그런 보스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각설하고 일단 혼돈샘 기믹을 전투 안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텔라룬 헌터 샘에 들어왔을 때 이 샘이라는 보스는 시작부터 일단 강인성을 잠그고 시작을 합니다.
시간은 돈이야. 계속 지체하면
그리고 이 강인성 잠금 상태 같은 경우는 샘이 기믹을 시작을 했을 때 자기가 직접 풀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강인성이 잠김이 풀리지 않는다는 점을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강인성이 잠겨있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이 상태에서는 데미지가 소소하게 적게 들어간다는 점도 알고 가셔야 되고요. 이 샘이라는 보스는 결국 본인이 기믹을 사용을 했을 때부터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다는 점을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믹을 푸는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우 이 정도야.
이런 식으로 샘이 직접적으로 행동을 하면서 본인이 기믹을 시작을 했을 때 이렇게 기믹을 풀면서, 아니, 기믹을 시작을 하면서 강인성 잠금이 풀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살살해. 일찍 퇴근해야 하니까.
그리고 아까 잠깐 떠 있었지만 요 기믹을 풀기 위해서는 전투 스킬 포인트를 사용을 해서 샘을 공격을 할 때 기믹이 풀린다라고 아까 잠깐 나왔습니다.
시간은 돈이야. 계속 지체하면 잔고가 마이너스가 될 거야.
전투 스킬 포인트를 사용을 해서 샘을 공격을 하면 해, 하세요 라고 아까 잠깐 알림창이 뜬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듯 이 샘이라는 보스 몬스터는 기믹을 풀기 위해서는 전투 스킬 포인트를 사용을 해서 이 샘을 공격을 해야만 기믹을 풀 수 있다라는 점을 일단 먼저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전투 스킬 포인트를 소모를 해서 샘을 공격을 하면은 보시다시피 오에서 사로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힘내볼까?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아처라는 캐릭터는 전투 스킬을 한 번 사용할 때마다 스킬 포인트를 두 개씩 소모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것을 봤을 때는 아처가 이 샘이라는 보스를 상대하는데 매우 편할 수밖에 없는 그런 보스다라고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샘이 이렇게 기믹이 풀리게 되면은 기존의 스킬 포인트를 다 채워주기 때문에 아주 아처한테는 안성맞춤인 그런 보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I am Unlimited Blade Works. 용의 무리여, 이에 명하노니.
이렇듯 이 스텔라론 헌터 샘이라는 보스를 상대하기 위해서는 스킬 포인트를 많이 사용을 하는 캐릭터일수록 이득이라는 점, 정확히는 스킬 포인트를 사용을 해서 적을 공격하는 캐릭터일수록 이득이라는 점, 그리고 단독 보스면서 단일 phase를 가지고 있는 보스이기 때문에 의외로 지속딜 파티한테도 상당적으로 좋은 그런 보스라는 점을 일단 먼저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아까 잠깐 설명드렸다시피 엠포리어스 캐릭터들, 엠포리어스 딜러들 위주로 곰곰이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 샘이라는 보스 몬스터는 엠포리어스 캐릭터들의 카운터를 담당하고 있는 그런 보스 몬스터라는 걸 일단 기억을 하고 가시면서 이번 혼돈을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면 네 말대로라면은 이번 삼 점 칠 버전 혼돈의 기억 같은 경우는 엠포리어스 캐릭터들을 사용을 하지 말라는 것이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의외로 또 그건 또 아닌 게 이 샘이라는 보스 몬스터의 체급이 이 점 영 버전과는 다르게 무지막지하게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모순적이게도 엠포리어스급 체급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아니고서야 샘을 상대하는 게 워낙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제 엠포리어스, 뭐 파이논, 카이스, 카스토릭스 이런 캐릭터들 같은 경우는 순수 체급으로 샘 기믹을 무시하고 그냥 뚝갑 해버릴 수 있는 그런 체급을 가지고 있고, 아글라이아 마이데이도 마찬가지로 키레네를 만약에 들고 있다라고 하신다면은 충분히 샘을 이겨먹을 수 있는 그런 요 체급을 보여줄 수 있는데, 그 이제 이, 아, 이하의 체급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 뭐 이제 속된 말로는 일 버전, 이 버전 이런 정도의 캐릭터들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이 샘을 상대하는 게 마냥 쉬운 일은 아닙니다. 아처 같은 경우는 대놓고 지금 샘을 거의 접대하는 수준으로 이제 받는 그런 캐릭터다 보니까 이제 샘을 상대하는데 매우 수월한 편이라는 점만 이제 아처가 특이한 경우고, 그 외 다른 일, 이 버전급 캐릭터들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하면 요 샘을 상대하는 게 매우 힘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기믹이 카운터가 되더라도 체급으로 엠포리어스 캐릭터들로 찍어 누르는 게 제일 편, 클리어하기 편한 방법이다라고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추천 파티를 잠깐 설명드리고 이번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 보시다시피 와류 자체부터 이미 속성 추천에 맞춰가지고 요 와류를, 아니 파티를 꾸려가라고 대놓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추천 파티 같은 경우는 요 속성 추천에 맞춰가지고 파티를 꾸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샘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기믹상 이제 엠포리어스 캐릭터들이 카운터라고는 했지만 그냥 기믹 무시하고 체급으로 찍어 누를 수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카스토리스 파티 같은 경우는 양자, 카스토리스가 양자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고, 이제 하단에 있는 호레 같은 경우는 물리 불 약점이기 때문에 파이논 같은 캐릭터들, 물리 속성 캐릭터를 넣고 호레를 들어가면은 와류도 이득을 볼 수 있다라는 점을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번개 기준에서는 당연하게도 아글라이아가 이득을 볼 수 있고, 히실랜스는 물론 이제 번개는 아니지만 히실랜스랑 같이 사용을 하는 캐릭터인 카프카 같은 경우는 번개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히실 카프카 파티도 샘전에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낙사 같은 경우는 약점 부여가 가능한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냥, 그리고 거기다가 단독 phase 단일 보스 몬스터이기 때문에 바운스 딜을 가지고 있는 아낙사 같은 경우는 매우 상대하기 편할 거예요. 왜냐면은 아낙사는 엠포리어스 캐릭터들 중에서도 거의 유일무이하게 전투 스킬로 직접적으로 데미지를 파격적으로 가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감안을 하면은 이번 혼돈 기억 기준에서는 아낙사가 그 어떤 엠포리어스 캐릭터들보다 제일 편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아낙사가 없기 때문에 실전 아낙사가 얼만큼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줄지는 제가 이제 함부로 판단을 할 수 없기는 하겠지만, 체급으로 찍어 누르는 카스토리스 파티를 제외하고 이제 기믹상으로 풀이를 하면서 이제 편하게 밀 수 있는 캐릭터는 엠포리어스 캐릭터들 중에서는 유일하게 아낙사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샘 같은 경우는 그냥 요 속성 추천에 맞춰가지고 양자 파티인 카스토리스 파티, 그리고 번개 파티인 히실랜스 카프카 파티, 혹은 이제 아글라이아 파티도 나쁘지 않은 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호레전 같은 경우도 이제 불약점하고 물리약점이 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와류를 생각을 하면은 불속성 캐릭터들 그리고 물리속성 캐릭터들 위주로 그냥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부에 이제 쓰지 않은 캐릭터들 중에서 본인 체급이 제일 높은 그런 캐릭터들을 들고 그냥 호레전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될 수 있으면 물리속성, 불속성 위주로. 아마 이제 제 추측상 불속성 같은 경우는 다음 버전인 달리아 반디 파티가 이제 불속성 위주로 굴러가는 캐릭터들이다 보니까 그걸 감안을 해서 불속성인 호레도 같이 넣어둔 것 같기는 한데, 그거는 이제 다음 버전에 이제 생각을 해볼 문제고, 지금 기준에서는 그냥 불속성, 물리속성 아무 캐릭터들이나 들고 가시면 된다라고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